이스탄불입니다. 본격적인 일주에 앞서 거리 탐색에 나섰습니다. 라마단 기간에만 열리는 거리 장터를 지나 도착한 곳은 술탄 아흐멧 사원입니다. 우리에게는 블루모스크로 굉장히 유명한 곳입니다.
참 아름다운 사원이네요.
네, 정말 아름다웠습니다.
네.
사원에 들어가려면 그쪽 예절에 맞춰야 했는데요. 좁은 문을 지나서 신발을 벗고 그것을 각자 주머니에 담아서 들어가야 합니다.
네.
반바지 차림은 허용되지 않고요. 여성은 스카프로 머리카락을 가려야 합니다.
음.
하지만 어려운 점은 없었습니다. 사원에서 준비한 것들 그대로 따르기만 하면 됩니다.
여기 보이는 이런 차림새를 <laughs> 귀여우신데요. 따라하면 되는 거죠?
예, 맞습니다.
음.
사원 내부는 2만 개가 넘는 푸른색 타일 때문에 푸른빛이 가득했는데요. 그래서 블루모스크라고 불리는 것입니다. 사원은 크게 두 부분으로 나뉘는데요. 첫 번째, 한쪽이 관광객을 위한 장소였다면 다른 한쪽은 신자들을 위한 공간이었습니다.
아무래도 같이 있으면 기도에 방해가 되니까 신자들을 위해서 필요한 조치네요.
네, 맞습니다. 블루모스크를 나서면 정원을 사이에 두고 소피아 사원이 보입니다.
저기 보이는 저거죠? 블루모스크에 비하면 좀 더 근엄한 모습이랄까요?
네, 맞습니다. 닮은 듯 하면서도 완전히 다른 묘한 매력의 건물들이었습니다.
음. 뭘 팔고 계신 것 같은데 뭘 파는 거예요?
아, 저것은 페즈라고 불리는 이슬람 전통 모자입니다.
<laughs> 네.
주로 터키나 동남아 쪽 무슬림들이 많이 쓰고 다니는데요. 땅에 머리를 대고 절하는 풍습 때문에 챙이 없습니다.
어. 사셨어요?
지금 넘어갔습니다.
네.
공원을 지나 소피아 사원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기독교 성당과 이슬람 사원의 모습을 모두 지닌 이 건축물은 실로 오묘한 분위기를 자아냈습니다.
음.
지금은 두 종교를 떠나 박물관으로 사용되면서 공사가 한창이었는데요. 전체를 차근차근 보지 못한 것이 매우 아쉬웠습니다. 소피아 사원은 900여 년간 기독교의 성당이었다가 이슬람 지배 이후 이슬람 사원이 되었습니다. 그때 사원 주변에 첨탑이 세워졌고 내부는 회칠로 덮었는데요. 회벽 위로 코란 글귀가 새겨지면서 성화들은 사라졌습니다. 그러나 20세기에 박물관이 된 후 복원 작업을 통해 비잔틴 시대의 화려한 흔적이 세상에 빛을 보게 되었습니다.
소피아 사원 건너편에는 예라바탄 저수지가 있습니다. 6세기에 건설한 물 저장고지만 지하궁전이란 별칭답게 기둥들 규모가 대단했습니다. 이 기둥은 다른 것과는 달리 특이하게 눈물 모양이 새겨져 있었고요. 물속엔 물고기들도 살고 있었습니다.
음.
저수지에서 빠지지 말고 봐야 할 것은 기둥 기단으로 쓰인 메두사의 머리입니다.
메두사의 머리요?
예. 보수공사 때 진흙에 쌓여있는 것을 우연히 발견하게 되었는데요.
네. 오!
옆으로 누운 얼굴과 그리고 거꾸로 박힌 것 모두 두 개가 보였습니다.
이렇게 거꾸로 있군요.
마치 기괴한 고대 도시를 연상시키는 물 저장고였습니다. 다음 목적지는 톱카프 궁전입니다. 오스만 제국 시절 왕궁으로 쓰이며 군사, 하인 등 최대 5만 명까지 머물렀다는데요. 오늘날에는 도자기, 보석 등 다양한 물건들의 박물관으로 이용되고 있었습니다.
무척 화려하네요.
어딜 가나 눈이 부시는 왕궁이었습니다.
음.
궁전엔 일부 옛 생활 방식이 남아 있었는데요. 특히나 접견실 앞에 수도꼭지는 물을 틀어 엿듣는 것을 방지했다고 합니다.
아, 일종의 뭐랄까 도청 방지 장치인 셈이네요.
그런 셈이죠. 궁전은 수많은 볼거리들이 정원과 연결되어 있어서 천천히 쉬어가면서 구경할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이곳은 유명한 보석 전시관이지만 촬영 금지 구역이라 오래 촬영하지 못하고 다시 정원으로 나와야 했습니다.
음.
궁전을 모두 본 후 마침표를 찍을 경치가 있었는데요. 바로 동서를 나누는 보스포루스 해협이었습니다.
네.
다음으로 저희가 찾은 곳은 14세기 오스만 제국의 수도였던 부르사입니다. 부르사의 대표적인 건물은 울루자미인데요. 울루자미는 일부 돔을 유리로 만들어 햇살이 분수대로 떨어지게 했습니다. 일종의 천장창을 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내부가 환해 보였군요.
네. 또 벽을 보면 이슬람 문자로 장식을 해놨는데요.
네.
어떻게 적은 것인지 벽을 입체적으로 보이도록 한 것이 기억에 남습니다.
어. 글씨만으로도 이게 장식이 되는군요.
사원에선 신자들이 소리내어 코란을 읽고 있었는데요. 그 모습은 매우 인상적이었습니다.
여기는 코자안이라는 시장입니다. 15세기에 지어진 이곳은 그때 당시 비단거래 시장이었다고 하는데요. 지금은 비단보다는 귀금속들이 눈에 많이 띄었습니다.
<laughs> 와, 좋아하시는데 규모도 크고 역사도 오래된 시장인가 봐요.
네, 맞습니다. 사람들이 터키에 가면 아이스크림은 꼭 먹어보라고 해서 가게를 찾았습니다.
그렇죠. 이게 식감이 특별하잖아요.
네, 처음에 녹지 않아서 너무 신기했고요. 그 다음에는 쫀득쫀득하면서 부드러운 맛도 독특했고 정말로 처음 먹어보는 맛이었습니다.
네. <laughs> 저런 장난 항상 하시더라고요. <laughs>
장난 많이 치시고.
아, 자전거 타다 드셨으니까 맛있었겠네요.
부르사에서 터키 현지인의 안내를 받아 전통 종교의식인 세마의식을 돌아보기로 했습니다. 시간이 남아서 전통 음악을 들려주겠다 하셔서 따라갔는데요. 도착한 곳은 선생님께서 자주 오신다는 전통음악 카페였습니다.
음.
라마단 기간이어서인지 이렇게 크고 작은 밤 공연이 많았습니다.
네.
드디어 세마 의식을 보러 왔습니다. 의식은 13세기 건물을 개조한 전용 회관에서 펼쳐졌는데요. 특이한 점은 여성은 2층에서, 남성은 1층에서 관람을 합니다.
아직도 남녀를 구별지어서 이렇게 관람을 하는군요.
종교적 행사라서 엄숙하게 시작됐는데요. 한 명씩 돌다가 스승 같은 분이 합류를 합니다. 이들의 도는 의식은 세속을 떠나 신과의 합일점을 찾는 그들만의 방법이라고 합니다.
굉장히 어지러울 것 같은데요.
의식은 어느 순간 신호에 맞춰 일제히 멈추더니 코란 암송과 기도 후에 끝이 났습니다.
음. 자, 이제 드디어 자전거를 타시나 봐요.
네, 맞습니다.
네.
시차도 적응했고 터키 문화도 조금은 이해가 되었기에 본격적으로 주행에 나섰습니다.
네, 또 주행 담당이시니깐요.
네, 맞습니다.
<laughs> 근데 멈춰섰어요?
출발한 지 얼마 안 돼서 펑크가 났습니다.
네.
처음엔 당황했는데 여행 내내 일어났던 펑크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었습니다.
이제 펑크 담당도 있었겠죠? <laughs>
여행지에서 현지인과 뜻밖의 교류는 큰 기쁨입니다. 농사짓던 분들이 쉬면서 자신들이 먹던 과일과 빵을 나눠주셨는데요.
네.
그 어떤 곳에서 먹었던 것보다 맛있었습니다.
아, 바로 이런 게 사람 사는 정이죠.
얼마나 이렇게 많이 달리셨어요?
저희는 하루에 80km씩 달려서 터키 서부 지역을 총 2,000km를 돌았습니다.
오.
그러던 중 길을 달리며 반가웠던 것은 우리나라처럼 길거리 과일 가게가 많았다는 점입니다.
목마르면 또 과일을 먹을 수 있고요. 아주머니의 칼질이 예사 칼질이 아니신데요. <laughs>
특히 열심히 달린 후에 맛보는 수박 맛은 갈증과 피로를 풀어주는 꿀맛이었습니다.
아우, 얼마나 시원했을까요? <laughs>
정말로 맛있었습니다.
아, 네, 이 맛있음이 느껴집니다.
주행을 시작하기 전에는 간단한 점검을 한 후 출발했습니다.
네, 바람도 넣고요.
네. 터키가 워낙 넓다 보니 여행 다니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그 중에서도 저희처럼 자전거 여행을 한 젊은이들을 만날 수 있었는데요. 정말 반가웠습니다.
그랬겠네요.
터키 여행에서 큰 도움을 받았던 것은 바로 이정표입니다.
음.
지명 아래 인구수가 함께 적혀 있었는데요. 보이는 10만 4천이라는 숫자가 인구수를 의미합니다. 말 그대로 인구가 적으면 그만큼 도시시설이 충분치 않다는 뜻이라 미리 대비를 해야 했습니다.
아. 그 판단하는 기준이 돼서 좀 좋았겠네요.
굉장히 유용했습니다.
네.
어려웠던 언덕길과 돌길을 지나 도착한 곳은 바다를 끼고 있는 고대 도시 에페소스입니다.
야, 물빛 보세요.
이곳은 특히 성지순례차 찾아오는 우리나라 사람들이 많아서 한글 안내판이 눈에 띄었습니다.
음.
에페소스는 고대 로마 시대부터 비잔틴 제국 시절까지 번성했던 도시입니다. 그래서 여러 시대의 문화를 엿볼 수 있었지만 그 중에서도 로마 시대 흔적이 가장 많이 남아 있습니다. 특히나 이 길은 클레오파트라가 방문해서 화장품 등을 구매했다고 해서 유명해졌는데요.
와, 원형극장의 규모가 꽤 크네요.
25,000명까지 수용할 수 있는 대극장이었는데요. 저희도 그 무대에 한번 서보았습니다.
<laughs> 25,000명의 관중을 이렇게 상상하시다 보니까 좀 떨리셨겠어요. <laughs>
예, 여기는 유흥가였던 곳입니다. 그래서 미성년자 출입 금지를 위해 발 크기로 성인 인증을 했다는데요.
어.
표준보다 커야만 출입할 수 있었습니다.
오, 특이한 성인 인증이네요.
터키에 37일간 있으면서 우리는 돌아가며 안내를 맡았는데요. 지역이 정해지면 공부를 해서 친구들을 안내하는 형식입니다.
나름 공부도 되고요. 좀 효율적인 방식이네요.
네, 그랬습니다.
저녁 시간에 길거리로 나와봤는데요. 우리의 포장마차 같은 곳에서 무언가를 팔고 있었습니다.
평소 보던 케밥과는 다른 것 같은데요?
바로 양곱창 샌드위치였습니다.
양곱창 샌드위치요?
예, 현지 아저씨께 여쭤보니 자주 드신다고 해서 주문을 했는데요.
오.
빵에 곱창을 넣어 먹으면 어떤 맛일까 궁금했는데 진짜 맛있었습니다.
아, 진짜 맛있다고 하니까 진짜 맛있었나 봐요.
네.
<laughs> 이제 어디 가세요?
무려 100km를 달려서 파묵칼레에 도착했습니다. 흰색의 파묵칼레 경치를 보니까 모두 마음이 들떴습니다. 파묵칼레는 로마 시대부터 유명한 노천 온천입니다.
네.
석회 온천물이 흘러서 바위들을 흰 성처럼 만들어 놓았는데요. 특히나 36도 안팎의 온천수는 족욕하기에 안성맞춤이었습니다.
정말 환상적이네요.
파묵칼레는 말 그대로 목화의 성체란 뜻인데요. 흰 성처럼 보이는 것이 결국 석회석 덩어리인 것이죠. 여름이면 물이 풍성하지만 이조차도 마구잡이 개발로 천연 온천물이 점차 고갈되고 있다는데요. 하지만 사람들은 아랑곳하지 않고 적극적으로 온천을 즐기는 모습입니다.
야. 정말 좋으셨겠어요.
눈부시게 하얀 산과 푸른빛의 온천수는 파묵칼레를 다시 찾고 싶은 장소로 기억에 남겨놓았습니다.
터키의 명소인 카파도키아로 가기 위해 야간 버스를 탔습니다. 한잠을 자고 나니 어느새 아침이 되었습니다. 창밖을 보니 낯설지만 신비로운 경치가 나타났습니다. 버스 화물칸에 실은 자전거가 약간 파손이 되었습니다.
어. 좀 그랬겠어요.
네, 하지만 속상한 마음이 카파도키아를 보니까 씻은 듯 사라졌습니다.
<laughs>
이곳에서 우리는 투어를 선택했습니다.
여기서 투어를 선택한 이유가 있나요?
카파도키아는 지역이 넓어서 보다 효율적일 것이란 생각에서 신청했는데요. 유쾌한 가이드였지만 그렇게 큰 효과는 없었습니다.
<laughs> 다닐 때도 이렇게 춤을 추는 가이드였군요.
네. 가장 감명 깊었던 데린쿠유로 들어갑니다. 데린쿠유는 깊은 우물이란 뜻으로 지하도시를 말합니다. 종교 박해를 피해서 기독교인들이 거주했다고 하는데요. 만들어진 것은 기원전 6, 7세기라고 하니까 무척 오래되었지요.
음.
이것은 환기통입니다. 지하 8층까지 공기가 깨끗한 것도 모두 이 환기구멍 덕분이었습니다.
어.
미로는 한 사람이 겨우 통과할 크기라서 길을 가기 전에 미리 신호를 보내야 합니다. 박수를 치거나 소리를 질러두는 것이죠.
둘이 같이 갈 수 없는 길이군요.
여기는 형벌을 가하던 곳입니다. 양쪽에 손목을 묶는 구멍이 있어서 양손을 묶고 처벌을 했다고 합니다.
어.
또 다른 곳엔 시신 보관소도 있었습니다.
와, 이 지하에 없는 것이 없네요. 저기 들어가 봤나 봐요. <laughs>
네, 학교, 거주지, 포도주 양조장 등 모든 시설을 갖췄지만 그래도 햇빛과 맑은 공기를 더 그리워하지 않았을까요? 데린쿠유 맞은편으론 우치히사르 성채가 보입니다. 1300m 고지에 있어서 전망이 아주 좋았는데요. 원래 바다가 솟아올라 만들어진 응회암에 다시 화산이 폭발하면서 화산재가 덮어져 지금의 모습이 만들어졌습니다. 초기엔 적으로부터 방어를 위해 터널을 뚫었으나 세월이 흘러 부식되어 기괴한 성 모양을 잃었다고 합니다.
전경은 참 아름답네요.
물론이죠. 제일 꼭대기에서 본 경치는 정말 환상적이었습니다.
야. 이 맛에 여행한다 하셨겠어요. <laughs>
식사를 하러 식당에 왔습니다. 터키에서는 몇몇 특별한 음식들이 기억에 남는데요. 이곳 케밥도 그중 하나입니다.
어? 항아리를 똑똑똑 두드리니까 음식이 딱 나오네요. <laughs>
네, 일명 항아리 케밥입니다.
네.
맛이 부드럽고 구수해서 모두들 좋아했습니다.
아, 보기에도 맛있어 보이네요.
네, 덕분에 오랜만에 모두들 포식을 했습니다.
부대장의 모습도 보이고요.
네.
다시 다들 먹느라 정신이 없네요. <laughs>
다음날 이른 새벽, 일행 중 몇몇은 열기구를 타러 나왔습니다. 새벽이라서 무척 추웠던 기억이 나네요.
네. 여기에서 또 열기구 꼭 타봐야죠.
한 30분쯤 기다리니까 가스를 주입한 기구들이 서서히 땅 위를 오를 준비를 합니다.
이제 거의 다 돼가네요.
네, 저 때가 가장 흥분되었던 것 같아요.
음.
하늘에 떠오른 열기구들은 나는 것이 아니라 마치 멈춰 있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래요. 정말 그렇네요.
흥분하는 승객들과 달리 여유로운 선장님의 이야기를 들으며 경치를 감상했습니다.
<laughs> 열기구 타면서도 카메라 꼭 가져갔었군요.
네.
<laughs> 촬영하느라 고생했네요.
때론 놀이기구를 탄 듯 아슬아슬하게, 어떨 때는 기구라는 것도 있고 비행기를 탄 듯 매우 편안했습니다.
사진을요, 여기서 찍으면요, 찍을 때마다 예술 작품 나올 것 같네요. <laughs>
네, 계속해서 카메라를 찍느라 1시간의 비행시간이 금세 지나갔습니다. 지상에 착륙하자 선장님은 무사 귀환을 기념으로 샴페인을 나눠주었습니다. 기구여행은 꿈속에서 다른 세상을 만나는 듯한 기분을 갖게 했는데요. 내리고 나서도 그 여운을 오랫동안 잊을 수 없었습니다.
아, 좋은 경험하셨네요.
자전거로 이동하면서 숙소는 늘 골칫거리였습니다. 24일차 되던 날은 마땅한 숙소가 없어서 물어물어 코란 학교에서 머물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로 치면은 기도원 같은 종교 시설인 거죠?
네, 맞습니다. 그래서인지 무척 친절하셨습니다.
음.
지금 기성식품을 먹지 말라고 얘기하시는 모습이에요.
아.
늦은 시간인데도 학교 구석구석을 안내해 주셨는데요. 여기는 코란을 강의하는 강의실입니다.
음.
알고 보니 이분은 요리사셨는데요. 차까지 대접해 주시면서 가족들을 깨워 저희에게도 소개시켜 주셨습니다.
아, 참 고마운 분이네요. 이렇게 잘해 주시니까 뭐라도 어떻게 표현을 해야 될 텐데.
네, 그래서 저희는 감사의 표시로 준비해 갔던 티셔츠를 선물로 드렸습니다.
아, 그러셨군요. 또 그런 준비까지.
다시 또 출발입니다. 늘 시작할 때는 오늘도 펑크나는 일 없이 무사히 지나가길 빌지만 사실 그런 날은 없었습니다.
<laughs> 마음을 비우고 가는 게 더 낫겠네요.
네.
<laughs> 지금 얘기 나누는 이분은 누군가요?
이분은 결혼식 하객이었는데요. 단체로 결혼식장을 가는 길에 간식을 드시는 중이었어요.
어.
이분들은 저희에게도 준비해온 음식을 나눠주셨습니다.
터키 사람들은 인심이 후한가 봐요.
네.
<laughs> 손도 흔들어 주시고요.
26일차 되는 날 드디어 터키의 수도 앙카라에 도착했습니다. 저희 중 일부는 한국 공원에 있는 한국전 참전 용사비를 찾아 인사도 드렸습니다.
이것도 다 계획을 세우신 거잖아요.
네. 터키에서의 37일도 이제 서서히 막바지를 향해 갑니다.
하나, 둘, 셋, 기투!
출발지였던 이스탄불이 얼마 남지 않은 어느 날 결국 큰 일이 터졌습니다.
왜요? 뭐 다치거나 그런 건 아니죠?
네, 멤버 중 한 명의 자전거가 움직일 수 없게 되어서 지나가던 차를 잡아서 도움을 청했는데요.
아.
친절하게도 터키 아저씨 한 분이 차로 운반해 주셨어요. 그래서 인근 도시의 주유소에서 완벽하게 수리를 마칠 수 있었습니다.
어딜 가나 이렇게 인심이 후하네요.
저희는 학생 신분이라 감사 인사를 서울에서 준비해간 엽서로 대신했는데요. 성함과 인사말을 정성껏 적어서 드렸더니 모두들 좋아해 주셔서 그 또한 정말 감사했습니다.
그렇네요. 윤지 학생이 통역 담당이었나 봐요.
네, 그래요.
<laughs>
터키를 다니며 많은 사람들을 인터뷰했는데요. 오히려 터키 방송에서 저희를 취재한 날도 있었습니다.
아, 방송에 나간 거예요?
네.
<laughs>
좀만 더 가까이 가죠.
인터뷰 후 반대로 저희가 질문을 했는데요. 방송 전문가이지만 마이크를 대니 당황해하는 모습이 정말 재미있었습니다.
<laughs> 본인들이 인터뷰할지는 상상을 못했을 테니까요.
네.
<laughs>
다음에 도착한 마을은 인구 44만의 사카리아입니다. 이곳에선 홈스테이를 했었는데요. 이 소녀가 바로 홈스테이 집 따님입니다.
네.
한국의 열광적인 팬으로 그 중심엔 K-팝을 빼놓을 수 없었습니다. 그 때문에 한글 공부도 시작했다고 합니다.
이야, 정말 열심히 공부했네요.
네, 그런데 아직은 초급 단계 정도였어요. 그 사이 부엌은 음식 준비가 한창이었습니다.
쌀을 볶고 계시네요?
네, 우리와 밥 짓는 방법이 다르더라고요.
음.
역시 이 댁에서도 하루를 보낸 후 선물을 드렸습니다.
선물 짐도 만만치 않았겠네요. <laughs>
선물을 주는데 따님은 너무 기쁜 나머지 울기까지 하더라고요.
어.
한국 사람을 만난 것도 기쁜데 선물까지 받았다며 정말 좋아했습니다.
케이팝 팬이니까. 이제 아쉽게도 일정을 거의 마칠 때가 됐죠?
네, 이제 고지가 얼마 안 남았습니다. 드디어 출발지인 이스탄불에 다시 돌아왔습니다. 보스포루스 해협을 보니 마치 우리 한강을 본 듯이 반갑더군요. 저희는 배를 타고 이스탄불을 돌아봤습니다. 대형 유람선을 보며 다음 여행의 계획을 세우느라 잠시 즐거운 상상에 빠지기도 했습니다. 여기는 그랜드 바자르입니다. 출발 때 이스탄불의 구시가를 봤다면 이번엔 신시가지로 온 건데요. 비잔틴 제국 때 지어져서 수백 년의 전통을 이어온 시장입니다.
우리의 남대문 시장 같은 곳이죠?
네, 맞습니다. 이곳 상인들의 상술은 대단했습니다. 차 한 잔 마시고 가라고 이끌고선 결국 물건을 사게 만드는데요.
<laughs>
물론 물건을 사지 않아도 괜찮지만요.
아, 차 한 잔으로 유혹하는군요. 여긴 어디로 가시는 거예요?
여기는 19세기 후반에 세워진 돌마바흐체 궁전입니다. 돌마는 가득이란 뜻이고 바흐체는 정원이란 말로 정원이 가득하다는 의미대로 궁전으로 가는 길의 정원은 매우 아름다웠습니다. 궁전은 내부 촬영이 금지되어 찍지는 못했는데요. 오스만 제국은 결국 이 궁전을 지은 후 심각한 재정 위기에 빠져 멸망의 길로 접어들게 됩니다. 궁전 뒤쪽으론 역시 보스포러스 해협이 바로 곁으로 흐르고 있었습니다. 이스탄불 신시가지의 중심엔 탁심 광장이 있습니다. 터키 독립을 위해 싸운 청년들을 기리는 탑에서 올드 트램을 타면 이스탄불의 명동이라고 불리는 이스티클랄 거리에 닿습니다. 거리를 걷다가 경주 이스탄불 엑스포를 홍보하는 학생들을 만나 함께 사진도 찍었습니다.
<laughs>
터키 여행의 절정은 여기 갈라타 탑에서 이루어졌습니다. 67m의 탑을 오르려면 엘리베이터를 타야 합니다. 이 줄이 바로 엘리베이터를 타기 위해 기다리는 줄인데요. 그런 다음 다시 걸어 올라가면 이스탄불이 파노라마처럼 펼쳐집니다. 아시아와 유럽 대륙을 잇는 이곳에 서 있다는 감격이 37일간의 대장정의 피로를 말끔히 씻어주는 시간이었습니다.